지에스건설이 인천 송도 국제도시 송도자이 풍경채 그랑노블을 이월에 분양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업지는 다섯 개 단지를 통합 개발하는 프로젝트로 송도 십일 공군의 최대 규모로 조성합니다. 단지는 최고 사십칠 층 삼천이백칠십 세대 규모의 초대형으로 아파트 전용 팔십사에서 이백팔 타입 이천칠백이십팔 세대와 오피스텔 전용 삼십구 타입 오백사십이 실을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단지 주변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부지가 계획됐고 일부 세대는 워터프런트 조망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커뮤니티는 피트니스 클럽과 게스트하우스, 스카이라운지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수도권 거주자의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 공급이랑 일반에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청약통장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 전용 면적 팔십오 초과 추첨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십이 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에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일반 공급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추첨제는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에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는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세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